임송갤러리입니다. 성하림 화가의 진달래 십 호입니다. 이 그림을 보는 순간 기쁨과 행복의 에너지가 넘쳐옴을 느낍니다. 재화와 축적의 의미가 있는 갈색의 정겨운 전통적인 항아리와 노랑과 연두와 초록 바탕 색채의 선명한 분홍빛의 진달래가 보는 이의 얼굴에 미소를 머금게 하고 마음은 행복감에 젖게 합니다. 이별의 정원을 노래한 김소월의 진달래꽃 시가 생각납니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다다 가실 길에 뿌리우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지려밟고 가시옵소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우리 민족의 대표적인 명시인 진달래꽃이 떠오르는 작품입니다. 이 그림을 보고 있으면 한 삼십 년은 젊어질 것 같습니다. 생명력과 철학미가 짙게 흐릅니다. 힐링하시기 바랍니다.